근데 이런 거는 모자이크 힘들으니까.
일로 올라가요. 오늘 마지막 할인입니다.
응. 오징어 튀김. 맛있겠다.
우리 아들도 보여주자. 이게 열 개, 열 개야.
우와. 아.
밖에 가시면 이 가격이 괜찮습니다. 이거는 딴 건 안 사셔도
오. 아, 담아야 돼. 좀. 어, 자. 오.
야, 이것도 이거 이거 저거.
음.
삼 인분으로 할걸.
삼 인 기본으로 할걸? 왜 니 배가 안 고프다며?
아니, 그건 가격 차이가 얼마 안 나네. 삼천 원 차이 나는데 그람 수는 많이 차이 나네.
음. 음, 맛있다.
맛은 있네.
음. 그래, 그래. 수고했어, 남사원. 내가 한 쌈 사줄게. 오돌뼈 넣고, 천사채 넣고, 무치 넣고, 마늘 니 안 먹지? 내 마늘 있어요. 마늘 넣고, 짜잔. 맛있을걸.
선착순 아니에요.
아, 이 누룽지가 진짜 맛있다고.
난 좀 더 불면 먹을 거야.
일단 바삭바삭할 때 한번 먹어봐.
그래도 어, 바삭바삭하게 맛있다. 이렇게 파는 것 같다, 야.
음, 음, 뜨거워.
<laughs> 안녕냥. 왜 그랬어?
입 옆에 뒤였어. 아.
좀 많이 불려야 돼. 국물이랑 야채류, 야채류 먼저 먹어라.
음, 음, 이거 좋아.
음, 맛있네.
맛있어. 음. 해장됨.
어, 맞아.
음.
누룽지탕 해장국이더라. 후후 많이 불어.
짭짤해.
내가 처음에 이거 <clears throat> 시켰을 때 오빠가 뭐라 했죠? 에? 누룽지탕? 개맛있도리.
난 진짜 그건 줄 알았어. 그냥.
솥밥에 나온 누룽지에 물 부은
아니 근데 이게 그게 맛있잖아. 걸쭉한데 이 누룽지가 약간
나 이렇게 전분 넣고 짭짤한 건지 몰랐어. 진짜 누룽지 국 생각이었어.
나 이거 뷔페에서 옛날에 처음 먹어봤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이걸로 배 다 채웠어.
여기에 술을 먹어야겠다 이 생각이 들었어.
어, 너무 맛있어. 음! 음. 뭐예요?
뜨거. 재밌을 것 같은데? 냉국. 음. 음. 음.
음.
음, 골프 치면은 운동이 별로 안 된다고 할 수도 있겠지만 저도 많이 됩니다. 차분히 천천히 해야지 좋은 건데 성격상 급해가지고 계속 휘두르다 보니까 거의 유산소 운동. 왜 이렇게 맛있니? 좀 적당히 진짜 이사하고 먹으면 짜장면 진짜 맛있는데. 이사해버려? 음, 양파가 너무. 불닭이랑 너구리를 섞어볼까?
양이 많아서 다 못 먹을 줄 알았는데 거의 다 먹었어요. 음.
씻고 나왔고요, 여러분. 먹어볼게요. 맛이 어떨까 모르겠다. 하긴 여기에 김치까지 들어가면 더 맛있겠다. 흔히 아는 두부조림 그 맛이랑 똑같아.
안 그릇. 후식으로 탕후루 먹을 거예요. 하하하. 아니 여러분, 저희 집 앞에 붕어빵도 팔고 탕수육도, 탕수육이 아니라 탕후루도 팔아요. 이거 완전 탕세권에다가 붕세권 아닌가요? 진짜 딸기 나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딸기가 드디어 나왔어요. 한 개 먹으려고 했는데 한 개 사면 포장 안 된다고 할까봐 두 개 샀어요. 그래서 한 개만 먹을 거예요. 원래 아플 때는 단 거 먹어야 되니까. 안 빠지노. 짜잔. 탕후루. 저는 진짜 탕후루 중에 딸기가 제일 맛있어요. 진짜 딸기 나오기까지 얼마나 기다렸는지. 한 입.
완전 간단한데 맛있어. 자취 밤토리들 도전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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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기가 제일 맛있어요. 음. 음. 음.
한 개는 남겨놓으려고 했는데 그냥 다 먹어야겠어요. 음!
한 개 더! 한 개 더. 오. 딸기 너무 맛있어.